이거는?
아, 물.
에이, 어떻게 이거는?
응. 응.
이거는요, 차예요.
앞에 글자 뭐야?
그리고 1, 1, 9예요.
소방차. 소방차.
그리고 십자가가 있어요. 그리고 어, 빨간 게 있고요.
구급차.
아, 어떻게 아, 아, <laughs> 이거는요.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.
딸기.
아닌데.
분홍.
6.
이거 아닌데.
아, 알겠다.
힌트가 6이야?
아우, 아우.
땡!
딩동댕.
맞아, 아홉. 응. 글자를 가리면 안 돼.
소. 어, 어.
너무 쉽다.
아빠. 빠. 빠.
빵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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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이잖아. <laughs> 과연 맞출 수 있을 것인가?
비행기.
오,
네. 비행기. 우유.
오.
노랑. 바나나.
네.
알면서 그런 거야?
우주.
네.
빼빼. 이자.
어. 아, 가리면 어떻게 글자를.
우리.
어.
오이.
우.